예, 이제 낚시 매듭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낚시에는 그래도 이 민물이 아니고 이제 그 바다 찌낚시에 대한 매듭법인데, 매듭들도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쉽게 알 수, 알아두면은 낚시하는데 큰 어려움 없이 할 수 있는 면사매듭, 도래매듭, 직결매듭, 이제 릴연결매듭, 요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요 네 가지만 알고 있어도 뭐 큰 어려움 없이 할 수 있고요. 이제 요 도래, 도래에다가 이제 연결하는 매듭입니다. 이제 뭐 라인하고 도래도 마찬가지고 목줄 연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일단 구멍 안에 넣습니다. 한번 잡아주시고 엮어주시고 얘를 계속 꼽니다. 음, 다섯 바퀴, 여섯 바퀴, 여섯 바퀴 이상 꼬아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요 원 안에다가 넣고 살짝 양쪽으로 잡아주세요. 당겨주시고, 요 상태에서 얘만 이렇게 잡고 당겨주세요. 그럼 이제 매듭이 연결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 짜투리는 끊어주고, 요게 이제 뭐 원줄하고 도래하고 연결 때도 마찬가지고, 또 여기 밑에다가 이제 목줄하고 연결할 때도 요 매듭법이 가장 간단하고 쉬워요. 그리고 많이, 한, 많이 아까 여섯 바퀴 정도 감았는데 많이 많이 감을수록 더 튼튼해져요. 하여튼 기본적으로 여섯 바퀴 이상은 감아줘야 돼요. 예, 이제 찌낚시에서 중요한 면사 매듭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면사 매듭은 이제 수심 맞추는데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죠. 이렇게 이제 기성품도 팔아요. 파는데 기성품 같은 경우는 사용하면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홈에다 넣고 줄을 한번 당겨 주시고, 음, 그리고 양쪽으로만 당겨 주시고 짜투리 잡아 잘라 주시고, 굉장히 간단해요, 기성품. 근데 이 기성품 같은 경우는 오래 쓰면 이게 약간 헐거워지기도 하고, 나중에 또 중간에 면사 매듭이 잘못됐을 경우 채비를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기성품도 사용하면 좋지만은 이 면사 매듭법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은 나중에 채비도 다시 안 하고 편합니다. 또 하죠. 예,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원을 만들어 줍니다. 원을 만들어 주고 원줄 원 만든 요 밑에 쪽에 원줄을 같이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원줄을 가지고 구멍 안에 넣어요. 그리고 나서 한번 잡아주고 또 원줄을 통과해서 구멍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원줄을 감고 또 안으로 들어가고, 요거를 반복해 주세요. 한 여섯 번, 일곱 번 정도 계속 감아 주시면 이렇게. 그리고 나서 매듭 양쪽을 잡고 살짝 당겨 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면사 매듭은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요 짜투리는 너무 바싹 자르지 마시고요. 나중에 또 매듭이 헐거워지면은 또 잡, 잡아서 당겨야 되니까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는 공간은 냅둬 놓고 짜투리는 잘라주세요. 이 정도 잡고 나중에 또 헐거워지면은 당겨줘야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면사 매듭입니다. 이번에 이제 라인하고 라인이 끊어졌거나 아니면 라인이 그 릴에서 모자랐을 경우 줄을 연결하는 방법인데, 이제 직결 매듭법이라고 많이들 하는데 직결 매듭법도 종류가 많아요. 근데 일단은 요 라인을 이렇게 이렇게 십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노란색하고 빨간색으로 제가 구별을 했어요. 근데 먼저 이렇게 잡고 빨간 줄을 가지고 팔자로 꽈주세요. 그 다음에 빨간 줄을 한 네 바퀴 정도, 다섯 바퀴 정도 반대 원줄, 노란 원줄이죠. 여기다가 이렇게 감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원 안으로 넣어 주시고요. 살짝 당겨주세요. 다음에는 이제 반대로 똑같이 할 거예요. 이제 반대는 아까 이제 반대 라인 노란색 줄을 팔자로 꽈주시고 똑같이 네 바퀴에서 다섯 바퀴 정도 감아주세요.
그 다음에 또 요 원 안을 통과시켜 주시고 살짝 당겨줍니다. 이쪽 줄도 요 두 개를 잡고 한번 당겨 주시고, 요 줄도 요 두 개를 잡고 한번 당겨 주시고, 이 상태에서 양쪽 빨강과 노란 줄을 당겨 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끝까지 가면은 약간 면사 매듭과 모양은 비슷한데 이렇게 매듭이 져져요. 그리고 힘있게 이제 양쪽으로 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됐죠, 연결이. 뭐 짜투리는 이거 같은 경우는 짜투리는 좀 바싹 잘라 주시는 게 좋죠. 이게 줄끼리 연결하는 직결 매듭법이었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릴에다가 라인을 감을 때 쓰는 매듭법인데요. 보통 이제 이런 스피닝 릴에다 감는 법이고요. 릴을 사게 되면은 라인이 감겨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대부분 없어요. 그 라인을 새로 감아야 되는데 뭐 막 묶어도 상관은 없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텐션을 유지하면서 라인도 이제 곱게 감기려면 어느 정도 이제 이런 매듭법을 사용하면은 좀 이렇게 좋습니다. 라인을 잡고 하나 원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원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를 한번 잡고 요 줄을 가지고 원을 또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런 식으로 원을 또 하나 만들어 주세요. 요렇게 요런 모양이 됐죠, 원이. 요 상태에서 요 줄을 작은 원 안에다가 감습니다. 한 네 바퀴 정도, 세 바퀴 정도 감고 큰 원은 말고 작은 원에 있는 거를 줄을 당겨 주세요. 당겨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또 원이 만들어졌죠. 여기서 어차피 스풀에 감길 거니까 먼저 한번 당겨 주시고 얘는 바싹 잘라 주세요.
요 매듭 위로 이제 원이 저, 젖은 거를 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다시 팔자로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만듭니다. 그럼 두 줄이죠. 이렇게 두 줄 된 거를 스풀 안에다 넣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줄을 당겨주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올가미 감기듯이 줄이 당겨져요. 원이 클 경우는 시계 방향으로 살짝 살짝 돌려주면서 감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올가미 감기듯이 감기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스풀 중에 여기 홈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 릴은 지금 여기 홈이 없어요. 여기 홈이 있는 경우는 약간 이 덩어리, 매듭 덩어리가 있잖아요. 매듭 덩어리를 홈에다가 넣는 거예요. 근데 요건 이제 홈이 없으니까 보여드릴 수 없는데 그러라고 있는 홈들이 있어요. 가끔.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고 줄을 감으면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매듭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요 네 가지만 알고 있어도 낚시하는데 큰 불편 없이 뭐 쉽게 하실 수 있고, 이 또 매듭법이라는 게 한 세네 번 정도 자기 본인이 스스로 하다 보면은 손에 또 익숙해져요. 그러니까 계속 남들한테 부탁하지 말고 본인이 집에서든 뭐 터에 가서든 조금씩 연습해 보는 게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매듭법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